안녕하세요, 오플닷컴입니다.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영양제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AMPK 효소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저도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하루 종일 영양제에 관한 자료를 찾아보곤 하는데요. 서치할 때마다 AMPK라는 단어를 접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도 AMPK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라이프 익스텐션의 AMPK 메타볼릭 액티베이터입니다. 제품명 그대로 AMPK 대사 활성을 촉진시키는 제품입니다. AMPK를 촉진하고 복부지방 감소를 돕는 식물 성분 두 가지, 헤스페리딘과 돌외잎 추출물인 액티포닌이 함유된 제품입니다. 헤스페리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도래는 아시아에 자생하는 덩굴식물로 도래잎 추출물은 AMPK를 직접적으로 활성화시켜 안정적으로 지방을 연소시키는 성분으로 다이어트 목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하루 한 타블렛 섭취하는 제품이라 편하지만 타블렛 크기는 조금 큰 편입니다. 저는 이 타블렛 하나만 먹으니까 삼키기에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다른 부가적인 노력 없이 이 제품을 먹는다고 살이 쭉쭉 빠진다면 이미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먹고 있겠죠? 그런 약은 세상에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한다면 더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AMPK 효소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볼게요. 우리 몸의 세포가 에너지로 활용하는 ATP라는 물질이 있는데 ATP는 아데노신이라는 화합물에 인산이 3개 붙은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인산이 하나씩 떨어져 나갈 때마다 에너지가 방출되는데 인산이 한 개 떨어지면 ADP가 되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그래도 에너지가 부족하다 싶으면 여기서 인산을 한 개 더 떨어뜨리면서 AMP로 전환되고 에너지를 얻습니다. 즉 AMP는 에너지가 부족한 상황이나 공복인 상황에서 생성됩니다. 그리고 AMP가 많아질 때 AMPK라는 효소가 작동합니다. 에너지를 더 만들라고 신호를 주는 것이죠. 이 효소가 활성화되면 에너지를 만들어내면서 단백질이나 지방으로 저장하는 작용 대신에 에너지를 만들어서 우리 몸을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 효소는 우리 몸의 에너지 균형을 잡아주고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포가 스스로 생존하기 위해 노폐물과 독소 등을 녹여서 세포를 청소하고 복구하는 자가포식을 활성화하고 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미토콘드리아 증식을 촉진하여 노화로 인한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염증인자를 억제하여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되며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당뇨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방을 산화시켜 체중 감량에도 효과를 볼 수 있는데 특히 복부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마지막 이유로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이 AMPK를 활성화시키는 영양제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방 연소에 도움을 주어 다이어터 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라이프 익스텐션의 AMPK 활성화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품의 상세 정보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직구는 참 쉬운 해외직구 오플닷컴.